스쿼드명을 말해라.
카운터스.
확인했다.
네.
그럼 카운터스 제군들의 택티컬한 움직임 기대하겠다.
네. 자유도가 참 없네요. 뭐야. 시뮬레이션 룸에서는 난이도를 선택할 수 있다. 오케이.
잘 부탁해, 오빠.
근데 게임이 좀 어렵다. 오케이, 오케이.
우와, 오빠 지금 나랑 싸우려고?
어?
진짜?
이 몸이 필요한
자동 편성.
전투 끝나면 깨워줘.
오케이. 보스전에서는 빠른 전투 안 된다는 거지? 그래, 빠른 전투지. 나 잠깐만. 리스타트 서포터. 체력이 20% 이하일 때 명중한 공격의 데미지 0.94%만큼. 오, 피흡이 있네. 버프에는 체인 타입이라는 것이 존재한다. 획득한 버프의 체인 타입은 여기서 확인할 수 있지. 오케이. 세모, 네모, 다이아몬드, 동그라미 총 4종류가 있다. 오케이. 난 버프 선택하는 게 찰나의 승패. 오케이, 알겠어요. 오케이. 전투 진입! 아, 근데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일단 부딪혀.
이 몸과 싸우는 걸 영광으로 알거라.
스킬.
이 몸이 왜 눈의 여왕이라고 불리는지 직접 경험해보거라.
야! 얘가 제일 세거든.
가볼까? 한바탕 놀아보자고.
에이! 에이! 야!
자, 마음껏 때려봐.
다시 한번 스킬.
이건 쓰면
오, 대박. 오, 시간 정지인데? 시간 정지야? 와, 대박.
재장전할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야!
놈들도 어렵네.
뭐야, 뭐야, 뭐야!
재장전할게.
어, 너무 센데요? 너무 센데? 아니, 너무 센데? 죽었어! 죽었어! 어, 죽었어!
장전할게.
장전, 장전.
아우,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일일이 장전을.
그니까 시대가 어떤 세대인데.
아우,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일일이 장전을.
자동 장전 이런 거 없냐? 힐.
이 몸이 왜 눈의 여왕이라고 불리는지 직접 경험해보거라.
빠!
가볼까? 한바탕 놀아보자고.
에이!
눈보라처럼 휘몰아쳐라.
너무 약한데?
커버해줘.
너무 약한데?
장전할게.
맞냐?
장전할게.
제일 센 언니로 해.
좋아.
공격은 어렵네.
스페이스바 누르라고요? 눌렀는데? 나 스페이스바 누르고 있는데? 뭐야, 시간조가 죽었는데? 왜 실패한 거야? 아니,
우와, 오빠 지금 나랑 싸우려고?
이걸 오빠야, 나 지휘관인데.
진짜? 농담이지?
아니, 캐릭이 약해서 그럼. 이게 1부터 전투 불능 떴는데 조졌다.
출전할게요.
싸우러 가는 우리 놀러?
아, 준비 완료.
조졌다.
재미없는 전투가 되겠네.
잠깐만.
시작할게요.
오, 오, 스페이스바.
기다려, 곧 가니까. 샷. 아, 이게 뭔 고생이람.
팔 아프다.
누를 때마다
장전할게. 기다려, 곧 가니까.
해제를 반복.
리로드.
이렇게 하는 건가?
아, 이게 뭔 고생이람.
나 죽겠는데? 버스트 언제 채워줘?
장전할게. 짜증.
누르지 말라고요? 나?
장전할게.
너무 쓰레기인데?
기다려, 곧 가니까.
스킬!
지원할게요.
아, 얘는 약.
네?
오, 부스트!
팔 아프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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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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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이 총을 안 쓰는데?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
아, 뭔 말할?
이렇게 하는 건가?
뭔 말할? 뭔 말할? 애들이 싸우고 있잖아, 지금. 총 쏘고 있는 거 아니야? 총 쏘고 있는데?
지원할게요.
네? 팔 아프다.
저거 없애야 되는데?
팔 아프다.
오른쪽에 버스트 스킬? 아니, 근데 버스트 스킬이 지금 못 쓰는데요? 게이지가, 어? 나 이제 그것도 없는데. 캐릭도 없는데.
이번엔 내가 이겼어. 이건 확정.
어딨니? 일단 뒤로 가서 스킬.
이번엔 내가 이겼어. 이건
야, 이거 그거 어떡해? 그거 안 되는데?
아, 힘들었다.
어, 끝났는데?
작전 종료 보고는 완료했습니다. 잠시 대기하라고 합니다.
<laughs> 처음 본다고요? 아, 이제 처음이 아니시겠네요. 제가 있으니까.
라피, 이거 뭐라고 생각해?
이게 뭔데?
테스트겠지. 말 그대로.
근데 난 그 테스트를 족친 거야. 아, 이게 사실 노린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처음부터 기대를 받아버리면은 안 되거든. 아시겠어요, 뭔 말인지? 그니까 이제 좀 설렁설렁한 거지.
저들이 보기엔 우리가 수상한 결과를 낸 건 맞으니까.
맞아, 맞아.
잘해도 난리, 못해도 난리.
그래, 그러니까 차라리 못하는 게 나아. 나 열심히 안 샀어, 안 쳤어. 아님, 오해예요, 여러분들.
지휘관님, 뭐 아는 거 없어?
아닌 거 없는데?
나쁜 일은 아닐 겁니다. 공을 세운 건 맞으니까.
아니, 게임이 처음이잖아요.
결과는 어떻지?
뭘 어때요?
놀라울 정도다.
망해버렸는데요? 어?
그래?
뭐라고? 아니, 나 개망했는데.
형편없어.
그치, 그치.
실전이었으면 바로 전멸했겠군.
그래, 이거 맞지. 그래, 이렇게 나와야 된다니까. 맞아, 맞아.
오, 정말 놀라운 결과로군.